세례를 받으셨습니까? 세례는 예수님과 연합하는 삶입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연합하는 방법, 그리고 연합을 통해 우리가 얻는 유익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오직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이것이 이신득의 또는 이신칭의라고 말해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 성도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세례 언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부터는 예수님과 연합하는 세례를 소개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5절로 8절에서 여러분과 제가 세례를 받으면 십자가, 부활, 승천이 나의 것으로 동일시 되어진다라고 우리는 배웠습니다. 우리는 종종 연약하여 넘어지기도 합니다. 실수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자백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죄 가운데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3절에 세례를 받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내가 알아야 할 것이 있어요. 위치적으로 내가 세례를 받으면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나와 누구의 연합입니까? 나와 그리스도의 연합입니다. 두 몸이 하나가 됩니다. 두 몸이 하나가 되는 것을 성경은 부부의 모습으로 예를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들게 하시고 그의 갈빗대로 하와를 창조하며 아담에게 아내로 주셨습니다. 아담은 머리이고 하와는 그의 몸입니다. 둘이 결혼하고 연합했다는 얘기는 한 몸을 이룬다라는 뜻이 돼요. 이처럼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가 되는 교회의 연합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방법은 십자가의 사건밖에 없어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의 위치는 세례를 받아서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이 언약을 맺고 언약을 맺은 것을 내가 지켜나가려고 몸부림치며 살아가는데, 성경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겠다. 성도가 세례를 받을 때 이미 십자가에서 우리의 옛사람이 죽은 것으로 하나님이 봐주시겠다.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그분의 부활하실 때에 지금 여기서부터 영원토록 살아갈 줄로 믿으라는 거예요. 따라서 그리스도와 연합한 성도들은 예수님의 대속으로 죄와 사망에서 해방됐을 뿐만 아니라 새 생명을 얻은 삶과 승리가 보장되었음을 확신해라. 확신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라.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